Like a Hellcat.
녹화 시작. 5, 4, 3, 2, 1. 왜 나는 안 잡히고 니네는 잡히는 거야? 뭐야? 슈바님? 팀 좋으셔.
안녕하세요. 한명재입니다. 오늘 경기는 맑은 날씨 속에 양팀 경기 진행됩니다.
진지 빨고 게임합니다, 저 이제. 팀 좋아.
해설의 허구연 위원입니다.
어우, 씨. 고인물인가?
네, 안녕하세요.
애플, 이거 옛날 고인물 팀인데, 이거?
허구연입니다. 양팀 오늘 베스트 라인업으로 시합에 임하는데요.
왜 이렇게 팀이 좋아?
1구 갑니다.
1번 타자 추신수 뭐야, 이거?
좋은 피칭, 스트라이크.
집중할게요.
원 스트라이크 노볼.
잠깐만요. 집중하고 갈게요.
아웃됩니다. 아웃. 1-4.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자, 국가대표 유격수답게 수비도 잘하고 타격.
공 멀리 날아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 레모나님 안녕하세요.
중견수 잡아냈습니다.
자, 볼인지 스트라이크인지 모르죠?
공이 좋네요. 스트라이크.
볼인지 스트라이크인지 모릅니다.
원 스트라이크. 좋은 피칭, 스트라이크.
집중해요, 집중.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밖으로 빠지는 공입니다. 볼.
스윙, 삼진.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빠집니다. 볼.
하이 패스트볼,
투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스윙!
방망이가 나갑니다.
삼진.
스윙 삼진. 고창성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섭니다.
아! 도루 조무사인데, 이거?
이 선수 잘 던져줘야겠습니다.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볼.
아, 이걸 안 잡아주네요. 볼입니다.
우진아, 졸리면 자.
원볼. 투수 와인드업.
스트라이크.
투수 좋은 공입니다.
오케이. 볼배합 파악합시다.
스트라이크.
바깥쪽 높은 코스. 어차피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어차피 옆구리 투수는 분명히 낮은 코스 하나 무조건 들어오게 돼 있어.
밖으로 빠지는 공입니다. 볼. 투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아웃됩니다.
아, 이걸 너무 올려쳤네. 그냥 쳤어야 되는데 이걸 올려쳤어.
1-4.
아, 노답이네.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네, 이종범 선수. 야구 천재라는 별명답게 야구에 대한 이해와 천부적인 센스는 두말하면 잔소리죠.
그리고
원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라인 안쪽에 걸치는 스트라이크.
볼. 아, 이걸 잡아주네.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볼.
공 봐라, 공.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타구 크게 날아갑니다.
아, 자꾸. 아, 잘 밀었는데, 까비.
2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렇게 큰 타구가 나오면 상대가
투수 1구 스트라이크.
함부로 몸쪽 공을 던지기 어렵다라고 얘기하려고 했는데 몸쪽 공 그냥 들어와 버리네.
원 스트라이크. 2구째 오른쪽 높게 떠가는 타구입니다.
안타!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4번 타자 김태균 선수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김태균 파워 139 뭐야 이거.
타격할 때 빈틈이 잘 보이지 않는 선수죠. 타격 메커니즘이 상당히 좋은 선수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버리고요.
아웃입니다. 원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자, 강타자. 하이 패스트볼.
쳤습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야, 우땅! 우땅 한번 가자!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우땅! 가자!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아, 까비.
좋은 타구입니다.
우땅 안 나오네요.
1사.
아, 하이볼 노려쳤나, 이거?
주자 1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노빠꾸 한번 던져줘야죠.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어우, 잡아당기는 거 봐.
걷어냅니다. 1루 견제합니다.
자, looking 삼진!
투 스트라이크.
간다!
3구 던집니다.
오, 조졌다, 이거. 야, 왜 이렇게 잘해?
안타.
그냥 내려야겠다. 나 이 기본품 가지고 승부 볼 게 아닌데.
초구.
집중해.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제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 볼.
집중해라.
원볼 원 스트라이크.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지금 공은 상당히 좋은 볼을
자, looking 삼진.
1 and 2.
깔끔하게.
투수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너무 큰 타구 나와서 깜짝 놀랐네, 씨.
좌익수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laughs>
2사. 주자 1, 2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몸쪽, 야, 볼안타 조심해야 된다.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말하자마자 지랄하고 있네, 씨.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아, 이씨.
한기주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섭니다.
위기 상황이지만 이 선수라면 막을 수 있겠죠.
투수 초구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피칭이 아주 좋습니다.
명가 들어가. 일부러 타이밍 뺐는데, 이게 볼안타 나와버리네.
원 스트라이크. 투수 내야 플라이 수비수 따라갑니다.
아, 씨.
아웃입니다.
홈런왕 출신이죠. 한 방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장타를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뭘?
원볼. 노볼.
집중하자.
투볼. 3구째. 파울로 걷어냅니다.
아, 좀 늦었어.
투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라인 안쪽에 걸치는 스트라이크.
아!
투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볼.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 꽉
아!
아웃입니다.
미쳤어? 미쳤냐? 저 루틴 본 거 아니에요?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이 타구 크게 날아갑니다.
야, 이거 잡힌다고? 아, 씨, 이거 오반데.
아웃됩니다. 아웃.
아, 이거 잡히면 에반데.
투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아, 너 진짜 왜 이렇게 못하니, 요즘.
선구안이 아주 뛰어나고 장타력이 있는 선수 조심해야겠습니다.
볼 아니야, 스트라이크였어, 바보야. 똑같은 코스였는데.
원 스트라이크 노볼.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아, 볼안타? 나도 볼안타 치면 되지. 오케이, 오케이.
중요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2사 주자 1루. 말이 필요 없는 타자죠. 양신 양준혁 선수입니다.
네, 양준혁 선수 한국 프로야구의 통산 타격 8개 부분의 1위를 가지고 있는 기록의 사나이, 아주 대단한 선수입니다.
스트라이크. 상대 볼배합 잘해, 그래도.
볼입니다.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아, 공이 높게 멀리 멀리 넘어갑니다.
넘어갑니다!
홈런!
<laughs> 좋아요.
투런 홈런입니다.
역전 투런. 어차피 옆구리 투수는 무조건 하단 코스 하나 들어오게 돼 있어.
투수 초구 와인드업.
아, 까비 볼이었다, 이거.
아웃입니다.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집중해라.
투수 초구 와인드업. 라인 안쪽 스트라이크.
아, 이거 잡아당기는 사람이라 이거 볼한테 조심해야 되는데, 이 코스.
원 스트라이크 노볼. 정말 슈퍼 캐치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좀 밀렸다. 비슷한 코스에. 아, 잘 친다, 잘 친다. 몸쪽공 잘 친다, 이 사람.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그지? 집중해.
1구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오케이. 뜬공.
내야에서 공을 쏩니다.
야! 야, 뜬공이잖아!
투수 캐치.
그걸 왜 투수가 잡으면 되는 거 아닌가, 이거는?
2루로 투아웃.
노답이네.
주자 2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못 받고 하라, 그러지.
타격할 때 빈틈이 잘 보이지 않는 선수죠. 타격 메커니즘이 상당히 좋은 선수입니다.
한 번 더.
원 스트라이크 노볼. 스트라이크.
스윙.
투 스트라이크.
카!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깔끔! <laughs>
좋은 투수 교체 타이밍이죠.
아, 영피롱? 영피롱 특품! 영피롱 특품 나왔지? 봅시다.
1구
나온 김에 좀 봅시다. 아, 이거 후사죽인가?
아웃됩니다. 아웃.
네, 승범님 안녕하세요.
원아웃.
나온 김에 특품 좀 한번 봅시다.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방금 근데 커터 되게 별로였는데?
투수 초구 던집니다.
볼?
여기서 살짝 빠졌습니다.
포크볼 좋은데?
볼.
포크볼 좋다.
원볼.
말려 들어오는 느낌?
제2구.
볼?
아, 공 밖으로 빠졌습니다.
오, 볼 괜찮은데?
투볼. 투수 와인드업.
아, 볼이었네.
아웃됩니다. 아웃.
이런 거 치면 안 되는데. 아, 노린공 아니면 안 쳐야 되는데 요즘 자꾸 이렇게 노린공을 치게 돼 있어.
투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자꾸 치더라고.
네, 이종범 선수. 야구 천재라는 별명답게 야구에 대한 이해와 천부적인 센스는 두말하면 잔소리죠.
우리,
원 스트라이크. 2구째.
또 볼이었어. 아, 나 이거 진짜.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투수 1구 쳤습니다. 높게 뜬 타구.
잡아, 잡아. 오케이.
중견수가 처리합니다. 좋은 수비. 1구 파울로 걷어냅니다.
타이밍 하나 뺐고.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와인드 스트라이크.
루킹 삼진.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제 타자가 완벽하게 속았습니다.
카! 오케이.
삼진 투아웃.
어? 왜? 나 왜 불러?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1구
아, 네, 승범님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아, 이런 코스 공 던져야 돼.
원 스트라이크 노볼.
잘 친다. 아, 진짜 몸쪽 공 진짜 잘 친다.
안타, 안타합니다.
요즘 시청자들 몸쪽 공 너무 잘 친다. 그지? 그가 왔다.
설명이 필요 없는 무등산 폭격기 국보 투수 선동열 투수.
그가 왔다.
꼭 막아야 하는 상황인데 감독이 투수를 믿고 등판시킵니다.
<laughs> 공 하나로 마무리. 공 하나로 마무리.
잡았습니다.
<laughs> 잘한다. 믿고 쓰는 선동열이네요.
멋진 승리를 챙기면서.
녹화는 여기까지.